문재인 정권이 들어온 뒤에 서울시가 티비에스에 협찬한 광고 현황을 보면 이십 배가량이 뛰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뭐 버금가는 문트코인입니다.
팩트로 확인했을 거예요. 근데 그게 그 대통령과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아니 이게 무슨 논리의 비약도 이런 논리의 비약이 있을 수 있습니까? 대통령이 서울시 산하기관에게 티비에스 광고 내라고 지시한 바도 없고 이게 왜 문트코인이 돼야 하며 그걸 왜 문정부 출, 출범과 연결시킬까요? 서울시정과 연계지면 뭐 그건 있을 수 있는 얘기, 얘기입니다만.
상정조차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건 상당히 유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티비에스 감사청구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저 혼자라도 감사원에서 국민감사청구 신청을 검토할 것.
티비에스도 언론사입니다. 독립적인 언론사입니다. 언론사의 특정 프로그램을 문제 삼아서 감사를 시켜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 자체가 언론에 대한 독립성을 보장한다는 우리 위원회의 기본 정신에 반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케이비에스에 대해서 감사를 하지만 케이비에스 특정 프로그램을 가지고 우리가 감사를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서울시의 산하에 있고 서울시 지방비를 쓰고 있어요. 서울시장님이 오세훈 시장님 아닙니까? 아니, 오세훈 시장님이 결정하시면 감사하실 수 있는데 왜 우리가 그 문제를 여기서 논의를 해야 되고, 저는 그, 그 의도를 잘 모르겠어요. 정치 공세를 하시겠다는 의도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